숙소 근처에 카페나 그런 바다 볼 수 있는 그런 곳들. 아, 근데 다 잘 맞긴 하고 다 좋긴 한데 그래도 같이 동기이고 친구인 진언니가 제일. 아니요, 시온 언니. <laughs> 아닙니다. 어려운 말 약간 이런 거보다 좀 그게 배울 시간이 많지 않아가지고 진환이 바쁘고 저도 바쁘다 보니까. 근데 그냥 진환이가 자꾸 저한테 와서 <laughs> 선생님처럼 하는 게 힘들어요. 아, 진짜 이거는 모든 걸 말할 수 있고 제 모든 걸 알고 있는 친구. 구슬 언니. <laughs> 제 별명이 치와와거든요. 시끄럽다고. <laughs> 모르겠어요, 잘. 이번에 그 팬사인 할 때 오셨었거든요. 그 유니폼 들고. 선자가 좀 착할 선자가 아니라 좀 흔하지 않은 걸로 지어주셨는데 그게 베풀선인가? 나눌 선자였어요. 기쁠. 글쎄요. <laughs> 패스. <laughs> 밝은 거? 발랄함? <laughs> 팀원들이 다들 흥이 많아서 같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흥이 많아서. 저에게 없는 것? <laughs> 노력하는 것? 오늘 새해가 밝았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저희가 좀 1라운드 이후로 조금 승리를 했는데 더 많이 이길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 새해 소망, 아프지 않고, 아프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고 자신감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.